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서해안 일부 해상에 내려진 풍랑특보는 11일 늦은 오후까지 지속될 텐데요. 11일 새벽부터는 풍랑특보 발효 지역이 더욱 확대되겠습니다. 서해안과 동해안 인근 해상에서는 특보로 인한 거친 해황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오전지수입니다. 화요일 출조 포인트 선정 쉽지 않겠습니다. 특보의 영향으로 대부분 해상에 매우 나쁨 들어오겠습니다. 오후에도 해황은 좋지 못하겠는데요. 전국에 비 소식까지 있어 험난한 출조길이 예상됩니다. 자세한 바다 상황 해역별로 살펴보시죠. 먼저 서해안입니다. 보통 들어온 하조도를 포함해 모든 포인트에서 바람이 초속 11m 이상으로 매섭게 불겠습니다. 더불어 가거도는 파고가 2m를 웃도는 등 더욱 거친 해황이 예상됩니다. 오후에도 여전히 출조 신호 나쁩니다. 바람과 물결 모두 매우 거칠겠으니까요. 안전을 위해 무리한 출조는 삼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남해안에는 신지도에 반가운 청신호 들어왔네요. 물결 0.3m 내외로 잔잔하겠습니다. 거제도도 출조 가능하겠지만 물결이 1m 가까이 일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후에도 해황에 큰 변화 없겠습니다. 신지도는 바람이 다소 거세지며 지수가 오히려 떨어졌고요. 전해상에서 초속 11m로 웃도는 된바람 불겠습니다. 동해안의 바다도 잔뜩 심술을 부리고 있는데요. 아야진항에서는 초속 23m 안팎의 큰 샘바람이 불겠습니다. 낚시는 물론이고요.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후에도 지수는 회복되지 못하겠습니다. 전해상에서 걷기 힘들 정도의 강풍이 불겠고요. 파고도 1m를 훌쩍 넘기겠습니다. 출조는 다음으로 미루셔야겠습니다. 제주 연안에서는 추자도를 제외하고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다만 보통 들어온 성산포에도 바람은 초속 14m 안팎으로 매우 강하게 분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오후에도 지수는 비슷하겠습니다. 서귀포에서는 초속 5m 안팎의 가벼운 바람이 불겠지만 파고는 1m를 넘기며 높게 일겠습니다. 안전하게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